이번에 참 업로드가 늦었죠. 개인적인 일도 있었고, 수업에 오프라인으로 설명을 할 때는 학생들도 있고 하니까 막 이래저래 이야기하면서 할 수 있는데 이걸 정리해서 이야기해 드리려고 하니까 자꾸 위기에 봉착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정리하느라 조금 늦어졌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연기를 잘하고 싶었던 연기선생님 하나쌤입니다. 장면분석요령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일단 참고도서는 시나리오 어떻게 쓸 것인가 라는 시나리오에 관련된 책이고요. 346페이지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책에서는 장면을 파악할 때 요렇게 5단계를 보면은 그 장면의 비밀을 캐낼 수 있다 라고 설명이 된 챕터인데요. 연기를 할 때, 분석을 할 때 참고만 하시고요. 이제 제 설명을 듣고 따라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, 갈등을 파악하라. 갈등, 드라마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죠. 첫 번째로 갈등을 파악하셔야 합니다. 처음에 장면을 볼 때 상황을 본다고요? 정말? 어떤 인물인지 본다고요? 정말? 네. 어떻게 연기할까? 어떻게 하면 잘생겨 보일까? 어떻게 하면 예뻐 보일까? 혹시 이런 생각은 하지 않으세요? 그런 건 다 내려놓고 그 장면이 진짜 어떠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. 잘 살펴보시면 거기에 숨겨져 있는 갈등 아니면 드러나져 있는 갈등을 잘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 갈등을 파악하시는 게 첫 번째 순서입니다. 갈등의 종류에는 4가지가 있습니다. 자기 자신과의 갈등, 나와 타인과의 갈등, 나와 사회와의 갈등, 또 운명, 우주, 자연적인 힘, 절대자나 초자연적인 그 신들과 갈등하는 내가 있습니다. 왜 갈등을 파악해야 하냐고요? 갈등이란 뭔가요? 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나의 목표와 나와 대립되는 어떤 것의 목표가 부딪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런데 이 목표가 정확히 같은 접점에서 부딪히는 게 좋습니다. 목표가 다르다고 해서 갈등이 되진 않아요. 그것이 같은 접점에서 부딪혀야 합니다. 서로의 목표가 서로에게 장애물이 되어야 하는 거죠. 겉으로 드러나던 드러나지 않던 간에요. 이 갈등으로 인해서 발단, 전개, 절정, 결말, 정확한 드라마틱한 곡선이 생기는 거죠. 또 이 목표들을 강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각자 인물들이 가지고 들어오는 그 전 상황들이 히스토리가 구체적이고 정말 타당해야 합니다. 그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힘이 강해져서 배우 각자에게 마음 깊숙이 생각까지 영향을 주어야 하고요.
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모두 알 수 있는 아주 익숙한 상황을 예를 들어서 오늘 이 부분들을 적용할 수 있게 준비해 볼게요. 그러면은 아주 더 쉽게 지금은 그냥 이론적으로 겉핥기식이었다면 더 아, 이런 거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으실 거예요. 본래 이 수업이 2시간 반 또는 3시간 내내 저 혼자 주절주절 혼자 떠드는 수업이라 업로드 기간이 좀 길어질 것 같습니다. <laughs> 초보 유튜버라 부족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 빨리 개선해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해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기다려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러면 이번 주에 또 뵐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